자, 일단 정글은 처음에 게임을 어떻게 풀지를 생각을 해야 돼. 지금 럼블 대 나르는 조금 반반이거든. 근데 에코 대 르블랑은 초반에 르블랑이 유리해. 그리고 점화도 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베인 브랜드랑 진 레오나면 이거는 좀 서포터 역량에 따라서 조금 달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브랜드가 잘해주면 브랜드 팀이 이기고, 어, 브랜드가 조금 못해주고 레오나가 잘해주면 여기가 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내가 갱을 가야 될 곳은 좀 top이 밀고 있으면 top 뒤를 봐주는 게 맞고, 아니면은 뭐 미드 봇 동선을 타는 게 더 좋죠, 게임 이기려면. 그리고 지금 이 조합에서, 지금 이런 조합에서 어, 르블랑이 잘 커버리면 정말 좋지. 봐, 여기 뚜벅이 진 이런 애들 르블랑이 중에 조지면 끝나거든. 나였으면 좀 미드 정글 쪽을, 아, 미드 봇 쪽을 봤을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르블랑 슉슉 들어가서 이거 큐알 하면 뒤지거든 이거. 자, 애쉬 좋고 전력 하나 빨았죠. 그래, 이렇게 새끼 몹부터 잡는 게 좋아요, 늑대는. 그래서 내가 이걸 잡으면서 내가 뭘 먹, 뭘, 뭘 잡지? 이걸 봐야 돼. 어디로 가지? 이걸 봐야 돼. 지금 top이 조금 밀고 있는데 이거 카직스한테 갱 당할 느낌인데. 야, 이거 무슨 레드 먹고 바로 이 버프를 먹냐? 희한하네. 자, 이 럼블이 밀고 있는 라인이라 이 갱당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 지금 잭스는 이제 top 뛸 준비를 해줘야 돼. 아, 이거 미드도 조금 미는 거라. 근데 미는 라인일 때 좋은 점은 이 뭐냐, 바위게 먹는 주도권이 있어, 우리 팀한테. 그리고 첫 번째 바위게 먹을 땐 절대 이거 반격 먼저 쓰지 마. 조졌다, 뺏겼다. 오, 따나? 반격. 아, 까비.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 반격 안 썼으면 이거, 이거, 이거 말고 얘를 땄겠지. 그치? 그리고 얘 풀 뺐으니까 이제 난, 난 이제 당당하게. 자, 이때 지금 생각을 해봐. 잭스가 이걸 먹고 이걸 먹고 레드 먹은 다음에 내려왔어. 근데 얘도 이 렙이었어. 그치? 그러면 얘도 얘를 먹고 얘를 먹고 얘를 먹었거나 지금 세 개밖에 못 먹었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얘랑 얘 둘 중에 하나가 남아있다는 말이야, 이 상황에. 근데 지금 카직스는 풀도 빠졌고 피가 없기 때문에 집에 무조건 갔어. 그러면 얘랑 얘 둘 중에 하나가 남아있다는 거지. 그럴 때 잭스가 이걸 가는 게 아니라 얘랑 얘 중에 하나를 먹으러 가야 돼. 오케이?
그건 이제 카정 팁. 음. 왜냐면 나도, 나도 지금 내 캠프를 먹었을 타이밍이 안 나오잖아. 근데 이 렙에서 여기서 만났는데 내가 싸움에서 이겼어.
First blood.
그러면은 이제 이 둘 중에 하나가 남아있다는 거거든. 어, 이 둘 중에 하나를 먹으면은 이제 정글 차이가 조금 벌어지거든. 봐, 나 삼 렙인데 얘 이 렙이지. 얘 풀 없으면은 끝까지 따라갔어야지. 방금은. 어, 얘 이 렙 세기가, 어? 개기네. 설마 먹냐? 미쳤냐, 브랜드? 야, 야! 오, 착하네. 디씨였구만. 방금도 좀 과감하게 카직스 이 렙인 거 알았으면 그냥 들어갔으면 됐는데. 그리고 이거 카직스 이 렙 때 큐더블유 찍은 거 알고 있었잖아. 아까 여기서 만났을 때. 근데 쟤는 플래시가 없고 나 플래시가 있고 이 상황이었으면 과감하게 잡았어야 했어. 이렇게 얼굴 내밀고 윗동선 타는 거 보여주는 거 되게 안 좋은 게, 카직스가 당당하게 이제 곧 갱을 보거나 뭐 얘를, 얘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어, 이거 nice bottom. 와, good good. 자, 여기서 카직스가 뒤졌다. 그럼 나는 이, 이 두 마리 버리고 다시 또 이걸 먹으러 갔었어야 했어. 뭐 지금은 mana가 없네. 못 갔네. 이거는 잭스가 미드에서 위로 올라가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카직스가 이 봇을 간 거였는데, 우리 봇이 잘해줬기 때문에 지금 카직스가 죽은 거야. 만약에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카직스가 얘네 둘을 잡아서 더블 킬을 냈다. 그러면은 조지는 거지. 잭스 때문에 카직스가 갱을 편하게 한 거니까. 적한테 얼굴 내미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내 위치를 최대한 숨기는 게 제일 좋아. 레드. 어, 갱 좋다 이거. 무조건 땄지 이건.
서진이.
좋아 좋아, 나이스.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라인 좋은데 왜 굳이 그걸 빼고 있어. 내 레드 지금 잘하는 카직스였으면 잘하는 카직스였으면 얘를 털었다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럼블을 잡았네. 더 잘했죠. 음. 만약에 카직스가 이제 top 라인이 이까지 안 박혀있고 이제 나르가 밀고 있었다 그러면은 레드를 뺏겼어. 야, 이거는 진짜 개구판단인데? 카직스가 top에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지금 잭스가 이걸 먹으러 들어온 거죠. 카직스가 이런 플레이를 했어야 됐어. 반대쪽에서 먹고 따면 돼. 까비.
아이고 씨, 브랜드. 아, 나이스. 이거 하나라도 살아야 되는데. 야, 오백 원이야. 야, 너 뭐하니? <laughs> 천 원 벌었어. 자, 이러면 잭스랑 카직스 만나면 잭스가 지지. 천 원 벌었어. 자, 버프 타는 것도 잘했고, 이거. 갱, 개각인데. 까비. 시야가 조금 아쉽다. 아, 이렇게 미드에서 솔킬이 나오면 안 돼. 어, 나이스. 땄다. 나이스. 얘도 따. 레드 있잖아. 레드 있잖아. 끝까지, 끝까지. 어, 나이스, 나이스 게. Good good. 상대 blue red 턴 것보다 이거 bottom double kill 천 원이 더 크긴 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라이징님 거. 이거는 towering 하면 되죠, 그대로. 어, 나이스. 야, 좋았다. 이거 포타 해줘야 돼. 포타 해줘야 돼, 이거. 아, 이, 진이 여기 있구나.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타 공짜, 나이스. 용도 좋고, 오씨. 나는 용 잘 안 챙기는데. 좋은 판단입니다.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가져가고, 먹을 거 먹고, 블루 챙겨주고. 얘가 빡, 르블랑. 나이스. 이렇게 얼굴 내미는 게 안 좋아, 쓸데없이. 그리고 지금 카직스가 여기서 죽었다는 거는 아까 내가 red buff 컨트롤해서 분명히 레드 젠 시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왜 죽었어 이거.
자, 잭스가 에코 상대로 반격을 이렇게 함부로 쓰면 안 돼. 에코 삼 타 알죠? 쭌. 이 삼 타나 이거 시간 도약 도약한 다음에 대가리 팍 박을 때 이, 이를 딱 돌려야 돼. 그때 돌려야 되는데 잭스가 이렇게 이 큐로 들어가 버리면 여기 W를 깔아놓거든. 그러면 여기서 싸우면 안 돼. 여기 빨리 벗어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조금 아쉽네. 삼 킬 먹은 잭스가 죽으면 안 되지. 요새는 킬 많이 먹은 잭스 어, 챔피언이 죽으면 아까 이거 카직스 천 원 번 것처럼 비싸죠, 몸값이. 미드 상당히 불안한데? 종훈님 고바.
빨강팀 더블 킬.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일단 자, 항상 내가 말하는 거지만 top이든 정글이든 도주기, 얘, 얘 도주기 있는 거 알지? 도주기 이거 폴짝 하는 거. 그런 애들 상대로는 내가 걸어가야 돼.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까지. 자, 지금 얘는 도망을 못 가는 상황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그냥 여기서 Q를 쓸 게 아니라 이까지 걸어가. 미니언까지. 이까지. 이까지 걸어가서 그냥 가까이 가서 E를 돌리면 되는데 Q를 썼지? 만약에 얘가 이거 뛰어넘는 걸 이 미니언에 탔다? 그럼 못 탔어 이거. 얘도 급해가지고 이쪽에 탔는데 이, 이 미니언에 폴짝을 썼다? 그러면 통통 해서 이제 잭스가 못 잡아. 강타가 있어 잡긴 했겠네. Q도 있었고. 아, 종훈님 이종혁 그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주 오세요. 이제 자기 아이디로 오시네. 죽었다 이거. 오씨, 르블랑 thank you. 자, 레오나 왔다. 레오나 왔다. Red red red. 어? 뭐 했어 이거? 왜 Q 썼어? 나이스.
더블 킬.
멍 때렸구만. 그대로 top을 가야지. 야, 르블랑 같이 와. 아, 이건 조금 아쉽다. 일로 가면 안 되지 바보. 왜냐면 여기서 기다리고 한 명만, 한 명만 오고 한 명 기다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Good good. Towering. 야, 르블 위험한데?
어, 이콜? 아, 이건 럼블이 이거 에코 위치를 몰랐네. 야, 씨, 잭스 개쎄. 나이스.
뛰고 있습니다.
얘 못 땄네. 아, 까비. 야, 너무 세다, 잭스가. 실킬이라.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아, 하나 더 할 수 있겠는데. 자, 트포, 트포 떴지? 지금 돈 이천사백 원인데, 이천오백 원인데 트포가 떴지? 신발을 이 티어로 올려야 돼. 이게 정글 잭스들은 뭐 top도 마찬가지지만 정글 잭스 하는 분들 보니까 정글러들은 신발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 나도 원래 이렇게 가는 거 좋아하는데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 이걸 이 티어 신발로 먼저 올리더라. 그리고 뭐 top이든 정글이든 트포가 떴어. 그러면 그 이후에는 무조건 이 티어 신발을 올려야 돼. 지금 이거 돈이 되니까 지금 파수꾼이랑 이걸 산 거 같은데, 뭐 파수꾼만 끼고 닌자 신발을 가든 뭐 헬메스, 어, 닌자가 좋겠네. 이 판은 헬메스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올리는 게 좋아, 이 티어 신발을. 와, 나를 위치한 게 있어 웃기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잭스 혼자 다 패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궁, 그렇지. 강타, 그렇지. <laughs> 그냥 개 패죽이네. 잭스가 너무 세다. 나이스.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잘 빠졌네. 야, 베인 실화입니까? 베인 아플래시. 이거 조금 어 라이징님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에코가 에코가 이 W를 깔면 어디든 처음에 W 딱 쓰면 이 소리가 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 소리가 나. 근데 이 동그란 원은 맨 처음에 W 썼을 때는 에코 팀만 보이거든? 에코 팀만 또 처음에 보이다가 우리도 보여. 나중에 떨어지기 전에. 근데 이 또 동그란 원을 전혀 피할 생각이 없어. 이 소리 나면 동그라미를 깔았다는 거거든, 이 어딘가에. 근데 잭스는 전혀 이제 그걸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네. 아까 top에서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죽여! 아, 그래. 천천히. Nice nice. mana가 없었구나. 야씨. Good good. 아, 근데 이건 개 빡킬인데? 어, 끝났네 이대로.